안녕하세요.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는요, 이 우리말뿐만 아니라 영어를 또 살펴봐야 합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아, 영어를 너무 많이 써요. 예. 자, 오늘은 그 consumer라는 말이 있는데, 에, 뭔지 아시겠습니까? 예, consumer. 요즘 부쩍 많이 씁니다. 에, 어떤 건지 좀 살펴보죠. 한국금융신문입니다. 오늘의 쉬운 우리말이라는 게 있는데, 블랙 컨슈머는 진상고객이라 해요. 블랙 컨슈머. 예. 이게 뭘까? 아, 그런데 진상고객이라 해요. 아, 진상고객. 아, 뭔지 알 것 같은데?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역시 우리말을 사용하는 게 쉽다. 아, 뭐 이런 거죠. 예. 자, 그런데 이 기사를 보니까 말이죠. 이 consumer가 들어간 그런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소비자들이 똑똑해졌다. 요즘 소비자들은 인터넷이나 사회관계망 서비스, 누리소통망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종합적으로 활용하여 합리적인 소비를 한다. 이를 스마트 consumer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이제 스마트 consumer라는 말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국립국어원은 스마트를 대부분 지능형이라고 옮겨놓았는데 이를 적용한다면 스마트 consumer는 지능형 소비자가 되어야 할 것이다. 똑똑한 소비자라고 부르면 좋을 것 같다. 예. 그러니까 이 스마트 consumer 그러지 말고 똑똑한 소비자, 아니면 지능형 소비자 뭐 이렇게 하자는 거죠. 똑똑한 소비자들은 이제 프로슈머가 되었다. 예, 프로듀스 더하기 consumer 해서 프로슈머. 엘빈 토플러가 그의 저서 제삼의 물결에서 제시한 것으로 소비는 물론 제품 개발, 유통 과정에까지 직접 참여하는 참여형 소비자를 말한다. 자, 그리고 드디어 나왔습니다. 블랙컨슈머. 현명하고 똑똑한 소비자가 있는 반면에 갑질을 하는 소비자들도 있다. 이런 소비자를 일부에서 블랙 컨슈머라고 불러왔는데, 악성을 뜻하는 블랙, 소비자를 뜻하는 consumer의 합성 신조어로 구매한 상품의 하자를 문제 삼아 기업이나 점주 등을 상대로 과도한 피해 보상금을 요구하거나 피해를 본 것처럼 거짓으로 꾸며 보상을 요구하는 소비자들을 말한다. 고의적, 상습적으로 악성 민원을 제기하는 자들이다. 예, 그러니까 이 블랙 consumer를 대신할 말이 굉장히 많네요. 악덕 소비자, 예, 그리고 진상고객, 갑질 소비자. 예.
에, 그린슈머라는 말도 있는데 동식물 먹을거리의 대량 생산으로 음식물에 대한 염려가 커지면서 친환경 유기농 제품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을 일컫는 말인데 우리말로 녹색 소비자라고 하면 된다. 예. 에, 지구온난화로 인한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고 생활 속에서 환경보호를 실천하려는 의지가 강한 소비자들이다. 자, 어, 지금까지 이제 consumer가 들어간 뭐 그런 말들을 살펴봤는데, 에, 그린슈머, 에, 녹색 소비자, 예, 녹색 소비자가 쉽죠. 에, 그리고 이제, 에, 블랙컨슈머, 에, 이것은 이제, 에, 악덕 소비자 또는 뭐 진상 고객 아니면 이제, 에, 갑질, 예, 갑질 고객, 예, 뭐 이렇게, 에, 갑질, 어, 고객, 에, 갑질 소비자, 예, 뭐, 에, 뭐든 뭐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에, 그리고 그 앞에 이제, 에, 프로슈머, 예, 참여형 소비자, 맨 앞에 나왔던 게 스마트 컨슈머네요. 예, 에, 똑똑한 소비자, 예, 똑똑 소비자, 예, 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저 이 consumer에 관련한 그런 용어들을 살펴봤는데, 예, 우리말로 쓰는 게 좋죠. 예, 예, 사실 이제 이 말을 못 알아들으면, 에, 뭔가 그 불이익을 볼 수가 있고, 어, 내가 또 소외가 될 수 있고 뭐 이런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에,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에, 그런 말, 우리말을, 어, 쓰는 게, 어, 좋죠. 네, 어, 정재환의 한글 상식 오늘은, 어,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